아, 여러분 보세요. 이거는 아이에스아이 기록을 남기는 거예요. 기록을. 왜냐면 얘네들이 뭐 원종이라고 하지만 뭐하고 원종이라는 게 어떤 의미일자, 아, 글쎄. 하지만 이 아이가 얼굴이요, 이렇게 보면 이 얼굴만도 또 아니에요. 어떤 또 얼굴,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, 이런 그 여름에 물 빠졌을 때 이런 모습에 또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기록을 남기는 거예요. 자, 보세요. 아이에스아이 구십이 다시 사십오 에케베리아 아가보이데스 마리아는요, 어, 이거보다 또 더 진하게 듭니다. 제가 농장에 가서 봤을 때는 이거보다 더 진한 그런 색감이었습니다. 그리고 아, 이게 진품 마리아인 거죠. 어, 진품 마리아인데 이게 뭐냐면은 그 헌팅턴 식물원에 있는 그거는 이렇게 물 빠진 상태예요. 어, 물 빠진 상태라, 아, 이거보다도 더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것도 저 아이에스아이 구십오 다시 사십오 에케베리 아가보이데 마리아.